리하르트 슈트라우스의 영웅의 생애입니다. 이 곡은 1악장, 2악장이 나오는데요. 1악장에서는 영웅의 모습을 연상시키는 테마가 쓰여 있고요. 저희 베이스 섹션 2악장에서는 영웅의 적들이 나오는 장면으로 테마가 쓰여 있습니다. 이 영웅의 생애를 연주하실 때 항상 음악을 들으시면서 어떠한 부분에 우리가 나오는지, 화려하고 영웅의 등장처럼 이런 거를 항상 머릿속에서 상상을 하시면서 연주에 임하시면 좋겠고요. 그리고 2악장은 그만큼 분위기 아주 다르게 생각을 하시면서, 그리고 첫 부분에 셋잇단 음표를 되게 많이 사용을 했는데 마음속으로 항상 템포를 이 2분음표를 처음 연주할 때 셋잇단 음표를 항상 생각하면서 연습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예를 들면 딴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똑같이 흘러가야 합니다. 네, 그 다음 치퍼 10번을 살펴보겠는데요. 끊기지 않고 계속 음악이 흘러가게끔. 네, 2악장에서는 영웅의 적들이 나오는 장면입니다. 그만큼 음산한 기운과 지금까지 연주했던 거와는 분위기가 확 달라지죠. 이 부분을 잘 표현하셔야 됩니다. 긴장감을 가지고 에스프레시보가 쭉 연결이 될 수 있게끔 생각하시면서 연주하시면 되겠습니다.
마지막 부분에 피아노로 바뀔 때 활이 바뀌어지는 게 그런 게 안 보이게끔 티나지 않게 그렇게 연주를 해주시고요. 예를 들면 두 번째 마디는 여기서 슈프탱이 가죠. 이 레를 조금 더 길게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시를 가시면 훨씬 도움이 될 거예요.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고요. 이 스포르산도가 너무 예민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다음 피아노로 끝까지 긴장감을 늦추지 않고 하는 게 좋습니다. 이 악장을 또한 연주하실 때 활속도도 천천히 하면서 연주하시면 좋겠습니다. 템포도 생각하시면서요. 절대 빨라지지 않고 긴장감을 가지고 긴장감을 가지고 항상 연결이 될 수 있게끔. 이 리하르트 슈트라우스 영웅의 생애를 연주하실 때는 항상 셋 잇단 음표를 마음속에서 항상 생각하시면서 연주에 임하시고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방향성이 항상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그 부분을 꼭 지켜주시고, 아까 앞서 말한 것과 같이 1악장과 2악장에 대비되는 그 부분을 꼭 신경 써서 연습에 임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은 슈프팅이 많이 나오는 곡 중에 하나인데요. 슈프팅이 항상 나올 때는 미리 그 고음 슈프팅 나오는 그 부분을 미리 마음속으로, 머릿속으로 먼저 계산을 하셔서 움직이시는 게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